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이까 하고.
저는 가끔 다윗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어렸을 적 읽었던 삼국지가 생각나곤 합니다. 삼국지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오지요. 유비와 그를 따르던 백성이 조조군을 피해 신야성을 버리고 도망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너무 급히 도망 나오느라고 그만 유비의 두 부인과 아들이 성에 남아있는 것을 몰랐습니다. 유비의 장수인 조자룡이 말을 타고 홀로 성으로 들어갑니다. 조조의 군사들을 추풍낙엽처럼 쓸어버리고 유비의 부인들과 아들을 만났습니다. 조자룡은 젖먹이 아들을 갑옷 속에 안고 적군을 돌파하여 유비가 있는 곳까지 돌아왔습니다. 온 몸에는 크고 작은 상처가 났고 얼굴은 피범벅이 되었습니다. 자룡이 품 안에서 아이를 꺼내어 유비에게 건네줍니다. 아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 새근새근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유비는 아이를 한참 들여다보더니 바닥에 던져버렸습니다. 아이가 소스라치게 놀라 악을 쓰고 웁니다. 깜짝 놀란 자룡이 묻습니다. 주공, 어째서 이 아이를 던져버리십니까? 이 못난 놈 때문에 하마터면 자네와 같은 장수를 잃을 뻔하지 않았나? 유비가 대답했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거느리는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블레셋은 베들레헴 성읍을 빼앗아 거기에 진을 쳤고 다윗과 군사들은 저 멀리 바위산으로 도망하여 서로 대치하고 있습니다. 오랜 전투 때문에 피곤에 지친 다윗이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베들레헴의 성문 곁에 우물물을 누가 마시게 해주면 좋겠는데. 이 말을 들은 다윗의 부하 세 사람이 죽음을 무릅쓰고 블레셋 적군을 돌파하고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에서 물을 길어 가죽 부대에 넣어왔습니다. 이 물을 받아든 다윗의 행동은 어땠을까요? 시원스럽게 그 물을 다 마셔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목이 타들어갔지만 그 물을 하나님을 위하여 쌓은 돌단에 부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이까?
여기서 우리는 왕과 부하 사이에서 싹튼 충성과 의리의 감동적인 장면을 보게 됩니다. 부하들은 왕의 말 한마디에 생명을 걸고 물을 길어왔습니다. 진심 어린 충성입니다. 다윗은 그 물을 마시지 않고 하나님에게 부어드렸습니다. 아름다운 의리입니다. 떨리는 손으로 돌단에 물을 쏟아붓는 다윗을 보면서 군사들은 크게 감동하여 그를 더욱 사랑하고 그에게 충성을 맹세하였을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진정한 충성과 의리는 이익을 공유하는 사람들 사이에 충성과 의리가 아닙니다. 불의한 일을 행하기 위하여 모의하고 동조하고 뒤를 봐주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또한 사람들의 충성심을 유발하기 위한 보여주기식 쇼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윗과 부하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부하들은 다윗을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충성을 바치는 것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생명보다 왕에 대한 충성을 더 소중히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일차적인 충성의 대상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윗이 나쁜 짓을 하자고 유도할 때는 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바로 헷사람 우리아가 그러했습니다. 전쟁 중에 여자와 잠자리를 하지 말라는 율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부하들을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우라고 주신 동료요 전우로 생각하여 그들의 생명과 인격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자신이 최고 주권자가 아니고 자신의 위에 자신을 세운 주권자가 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길어온 물을 하나님께 부어드린 것입니다. 물로 드린 이 제사는 다윗이 드렸던 어떤 짐승의 기름진 제사보다 더 값진 제사였습니다. 우리가 매일 대하는 사람들 사이에 하나님 안에서의 충성과 의리가 있었으면 합니다. 필요하면 부려먹다가 필요가 없어지면 헌신짝처럼 버리는 것이 오늘날 세태입니다. 부모와 자녀들 사이에서, 회사나 직장의 상하 관계에서, 교회의 직분자와 성도들 사이에서 이런 감동적이고 끈끈한 관계를 만들어 가십시다.
주님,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을 우리 주님을 섬기는 것처럼 최선을 다하여 섬기게 하옵소서. 그러나 그들의 불의에 동조하지는 말게 하소서. 부하 직원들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들로 알아 더 큰 사랑과 의리로 대하게 도우시옵소서.